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취 조바.
난 써바.
네, 오늘은 네, 저희 둘이서 네, 영상을 볼 건데요.
네.
어떤 영상을 보죠?
오늘은 이제 힙합. 제가 또 힙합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힙합이랑 한국 힙합이랑 일본 힙합에 대해서 논의를 해볼 거예요.
음,
영상 같은 거 나오면서 바로 네.
네, 특히 한중일이라고 하죠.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ragon Pig.
어, 중국이네요.
뭐 약간
Lay back이라고 하나요?
어... 아, 나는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너무너무 신기해.
왜? 너 살 때 중국에 이런, 이런 게 없었지?
그죠?
어,
제가 살고 있을 때는 이런 게 아예 없어가지고
음,
약간 알앤비 힙합 이런 느낌 난다.
그러니까. 어, 이것도 중국이네. 아, 일본이네요.
일본이네.
어,
나 한국어인 줄 알았어. 삼백육십오 일.
음,
다 잃은 줄 알았어. 이런
다 이런 줄 알았네.
이 일본어가 확실히 한국어랑 이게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들었을 때 한국 느낌 확실히 나네.
다이어리. 어. 음, 비슷하다, 진짜. 이거 약간 미국 사람이 보면 한국이랑 일본이랑 비교 못할 것 같아.
아우, 비교 못할, 진짜 비교 못할 것 같아.
어, 어. 나플라입니다.
나플라.
오?
또 요거 요거.
음, 나플라 핸드 사인인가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진짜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마 일본이랑 한국 진짜 구분을 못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국기가 없으면 옆에서. 어떻게 리듬 이렇게 돌지 이렇게?
음. 어, 어땠어요? 남자 대결 어땠습니까?
남자 대결. 근데 뭔가 장르가 다 너무 달라가지고.
아, 음, 음.
근데 여기서 제일 신기했던 점, 아, 내가 뭐랄까, singing 랩이라 하죠, 그런 거.
어, singing 랩 요즘에.
그런 거를 이제 내가 제가 대한민국 거밖에 안 봤으니까 아, 약간 다른 나라 느낌 어떤 느낌일까 딱 봤는데 이번에 중국 거 딱 이렇게 singing 랩이 나왔잖아요.
음, 음,
와, 되게 신기해요.
음, 음.
<laughs> 되게 신기해요. 되게 신기해요. 와, 역시 약간 culture shock?
culture shock?
네, 되게 신기해요.
아, 그 정도예요?
네네.
뭐 옛날 때 살, 언제 살았, 몇 년도에 살았었죠, 중국에?
저는 이천삼 년부터 십이 년?
음. 이천십이 년까지. 불과 뭐 한 십 년이 안 지났어요, 한국에 온 지.
그죠?
근데 이제 어, 모든 세계가 이제 외부에 있는 정보를 잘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그렇죠?
그죠?
뭐 인터넷의 발전이라든지 뭐 그런 내용 때문에서 그런지 몰라도 전 세계적인 이제 팝, 힙합이 이제 나라에 끼치는 영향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네.
이, 요즘에는 확실히 힙합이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네. 음.
옛날에는 되게 인지도가 많이 낮았는데 지금은 좀 높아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뿌듯해요.
맞습니다. 저희도 곧 앨범 낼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예, 저희도 이제 음악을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곧 노래 또 만들어서 어, 힙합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 건데, 저희가 어쨌든 힙합을 조금, 어, 전혀 모르진 않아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힙합을 들으면, 한중일의 힙합을 들으면 뭔가, 어, 딱 귀에 꽂히는 게 있는데, 음, 예전에는 사실 중국의 힙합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어, 그죠. 음,
네, 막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막, 막 약간 빨리만 말하는 것 같고 약간 그런 식이었었는데 진짜 리드미컬해지고 완전 트렌디해졌다.
맞아.
네, 일본도 마찬가지로, 어, 제이팝이라고 해야 되나?
제이팝.
네, 제이팝이라고 이제 일본 노래 약간 그런, 어, 한국인 정서랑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 힙합은 완전히 진짜 완전 리얼 힙합 느낌 나네요.
중국은 C팝이에요?
C, C팝이겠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다음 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음. 이번에 여자분들이네. 중국입니다.
우와.
어. 어우.
우와. 개 잘한다.
일단 카파, 일단은 그 약간 그게 이쁜 것 같아요. 카파로 맞춰 입은 거.
그죠?
음. 얼굴도, 아, 머, 얼굴이래. <laughs> 머리를 네 개로 했고요.
우와.
바바라는 분입니다.
되게 잘한다. 느낌 되게 리드미컬하다.
People on the Move.
와, 개 신기해.
일본입니다.
오.
식스 에이엠이라는 노래예요.
식스 에이엠.
네. 트레사?
My love.
어.
되게 약간
음.
느낌, 약간 느끼하다.
어. 네.
자, 여기까지 보셨는데 어떠세요? 한중일, 아, 한중 일중에 지금 일단 중국, 일본 봤네요.
그죠.
여자분들 어떠셨어요?
너무 근데 중국 그 여자, 전 개인적으로 여자 래퍼 인식이 뭔가 되게 낮, 뭐라 해야 될까?
음. 음. 음.
저도 처음에는 되게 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확실히 <clears throat> 거의 올라가면서 여자 래퍼도 그만큼의 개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다시피 이거는 남자가 할 수 없는 그런 그룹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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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남자들이 할 수 없는 그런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약간 남자들을 무시하는 그런 발언 아닌가요? 남자는 할 수 없다.
에이, 할 수 없다는 아니죠. 좀 못 알아듣시는 것 같은데.
<laughs> 할 수 없는 그룹이라며.
<laughs> 그 남자들이 할 수 없는 그룹인데 이게 남자가 할 수 없다, 할 수 있겠는데 하기 쉽지 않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하기 쉽지 않다. 네, 어, 이번에 좀 한국어 잘했어요. 네, 확실히 그냥 어 뭐냐, 이제는 힙합이 표, 표준 평준화가 돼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다 실력이 올라가서 잘하고 못하고는 이제는 저희가 구분 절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못하시는 분은 진짜 못하는 사람들이고, 이렇게, 이렇게 영상에 나오고 이런 분들은 다 잘하시는데 어, 어떤 스타일을 구사하냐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예, 한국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Jvcki Wai 나올 줄 알았어.
음.
다 뭔가 auto-tune 무조건 끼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음.
남자.
약간 요즘에는 일부러 저렇게 약간 옛날 영상처럼 찍잖아.
맞아요.
예.
약간
일부러 저렇게 약간 촌스럽게? 어.
촌스럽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어떻, 어떻습니까? 한중일 랩 여자분 버전.
뭐 전체적으로요?
네, 전체적으로 어떠셨는지.
어, 너무 조금
<laughs> 얼굴만 본 것 같은데.
좀
얼굴만 본 것 같은데? 음.
목이 탄다.
<laughs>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는 어, 남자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나오면 넋을 놓고 본다고 해야 되죠.
들켜버렸다. 그렇죠.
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예. 그리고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만, 아, 더, 아니, 삼, 사 년보다 더 됐나 보다. 한 오 년 좀 전에만 했어도 오토튠으로 음악을 하면은 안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어요.
아, 진짜요?
음, 자기 실력을 감춘다. 너 튠 걸었어, 안 걸었어?
음, 음,
약간 이런 식인데, 예. 그거를 지금 이제 창모라는 한국 래퍼가 완전히 바꿔버렸죠. 예.
음,
무조건 음악에 오토튠을 넣고, 사실 그게 제가 알기로는 어셔 어셔인가? 아무튼 그 팝의 유명한 이제 미국 아티스트가 Auto-Tune이라는 걸 걸기를 시작했고, 이제 그걸 한국이 그런 음악을 당연히 따라하게 되면서 조, 조금의 이제 그런 게 문제가 있었었어요.
음,
튠을 걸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걸면, 걸면은 노래 실력 감춘 거다.
음,
네, 마치 예전에 라이브로만 노래를 부를 수 있게끔 했던 것처럼. 근데 이제는 전혀 바뀌어 버렸죠. 어. 어쨌든 한중일이 이렇게 같은 음악으로 같은 음악을 좋아하고 이렇게 음악성이 뛰어난 민족이다 보니까 어, 이런 것만 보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맞아요.
어. 어쨌든 중국, 우리가 곧 중국어 랩으로 랩 연습을 할 건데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 음.
네, 저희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再见。
再见。